아가, 내가 시집와서 아이도 낳지 못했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을 했다고 생각하니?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결혼 칠 년, 저는 죄인처럼 살아왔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요. 여러분, 잠깐만요. 오늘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지를 펼칠 때마다 제 손은 떨렸습니다. 이상 없음이라는 문구가 선명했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었을까요? 남편 민주는 늘 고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우린 그냥 운이 없는 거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그의 다정한 목소리 뒤에 숨겨진 진실을 그땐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시댁 식구들이 모이는 명절은 지옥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노골적으로 한숨을 쉬었고, 시누이는 요즘 세상에 아이 하나 못 낳는 게 말이 되냐며 비아냥거렸습니다. 작은아버님 댁 아이들이 깔깔거리며 뛰어다닐 때면 저는 화장실에 숨어 눈물을 삼켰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대를 못 이을까봐 걱정이에요. 시어머니가 친척들에게 하는 말을 엿들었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는 제 편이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색하게 웃으며 자리를 피할 뿐이었죠. 동네 슈퍼에 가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아주머니들은 제가 지나가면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 며느리, 결혼한 지 몇 년인데 아직도 애가 없대. 요즘 젊은 애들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우리 땐 그냥 낳고 살았는데. 그들의 시선이 제 등에 꽂혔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걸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면 칠 년 전 빛나던 제 얼굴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서른다섯의 나이에 마치 사십 중반처럼 보였습니다. 밤마다 베개를 적셨습니다. 남편은 등을 돌리고 잤고 저는 그의 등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신이 나를 벌하는 걸까? 친구들과의 모임도 끊어졌습니다. 모두 아이 이야기뿐이었거든요. 우리 애가 요즘 학원에서 둘째 낳고 나니까 첫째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에 구멍이 뚫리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의 회사 동료들 모임도 고문이었습니다. 부인들끼리 모이면 자연스럽게 육아 이야기가 나왔고 저는 그저 어색하게 미소 짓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미 씨는 아직 계획이 없으세요? 아, 아니에요. 조금 있다가요. 똑같은 거짓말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칠 년 동안이나요. 한의원, 산부인과, 유명하다는 불임클리닉까지 안 가본 곳이 없었습니다. 한약을 다려 먹고 영양제를 챙겨 먹고 운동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몸의 이상은 전혀 없으세요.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시고요. 의사 선생님들은 늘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대체 뭐가 문제란 말입니까? 저는 미칠 것 같았습니다. 민준에게도 같이 검사를 받아보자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나는 괜찮아. 우리 쪽 집안은 다들 자식 많잖아. 그냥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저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혼자 주사를 맞고 혼자 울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점점 투명인간이 되어갔습니다. 시댁에서도 동네에서도 심지어 남편에게도요. 저는 아이를 못 낳는 여자, 그것이 제 정체성의 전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민주는 회사 회식이 있다며 나갔고 저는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소파 쿠션 사이에서 민준의 휴대폰이 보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넘겼을 텐데 그날따라 진동이 계속 울렸습니다. 누구지? 별 생각 없이 화면을 봤습니다. 카톡 알림이 떠 있었습니다. 오빠, 준혁이가 오늘 아빠 보고 싶대요. 언제 올 수 있어요? 준혁이. 아빠? 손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잠금 해제 패턴은 알고 있었습니다. 제 생일이었거든요. 아이러니하게도요. 카톡을 열었습니다. 지은이라는 이름의 대화창이 펼쳐졌습니다. 스크롤을 올리자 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장면들이 펼쳐졌습니다. 민준이 어떤 여자의 어깨를 감싸 안고 있는 사진. 그 옆에서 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민준을 꼭 닮았습니다. 똑같은 눈, 똑같은 입매. 아빠랑 놀이공원 너무 재밌었어요. 아이가 직접 쓴 듯한 삐뚤빼뚤한 글씨가 보였습니다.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꿈이라고 악몽이라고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대화 내용을 읽어내려가면서 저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빠, 준혁이 유치원비 입금해줘요. 알았어. 이번 주 안에 보낼게. 미안해. 요즘 집에서 눈치가 보여서. 집에서요? 그 여자 아직도 모르나 봐요. 응. 아직은. 조금만 더 참아줘. 내가 곧 정리할게. 정리? 뭘 정리한다는 걸까요? 저를요? 칠 년을 함께 산 아내를요? 손가락이 떨리면서도 계속 스크롤을 올렸습니다. 몇 년치의 대화 내용이 쏟아졌습니다. 아이의 돌잔치 사진, 생일 파티 사진, 운동회 사진. 제가 시댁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을 그 시간에 민준은 다른 여자, 다른 아이와 행복한 가족놀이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위로 올라가자 결혼 전 사진들까지 나왔습니다. 민준과 지은이라는 여자가 함께 찍은 사진들, 데이트하는 사진, 여행 가는 사진. 오빠, 우리 오 년 됐네요. 사랑해요. 그 메시지의 날짜는 제가 민준과 결혼한 지 이 년 되던 해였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준은 저와 결혼하기 전부터 그 여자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사이에서 아이까지 낳았다는 얘기였습니다. 갤러리를 열었습니다. 수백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민준, 지은, 준혁, 완벽한 가족 사진들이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찍어본 적 없는 그런 행복한 가족 사진들이요. 회식이라고 거짓말하고 나갔던 날들, 야근이라며 늦게 들어왔던 밤들, 출장이라고 며칠씩 집을 비웠던 시간들 모두 그들과 함께였던 거였습니다. 저는 미친 사람처럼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이를 못 낳는 건 내가 아니었어. 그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칠 년 동안 제가 견뎌야 했던 모든 모욕, 모든 상처가 거짓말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휴대폰을 꽉 움켜쥐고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나왔어. 회식 일찍 끝나서. 민준의 목소리였습니다. 평소와 똑같은 아무렇지도 않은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들고 일어섰습니다. 민준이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들린 휴대폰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선, 선미야, 그게, 이게 뭐예요? 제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설명할게. 일단 진정하고. 진정하라고요? 칠 년 동안 거짓말하고 살았으면서 저보고 진정하래요? 휴대폰 화면을 민준에게 들이밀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습니다. 이 아이가 누구예요?
왜 당신을 아빠라고 불러요? 이 여자는 또 누구고요? 선미야, 제발 대답해요. 이게 다 뭐냐고요. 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칠 년 동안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민준은 그저 고개를 숙이고 서 있었습니다. 변명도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확실한 인정이었습니다. 나가요. 당장 나가라고요. 저는 민준을 향해 소파 쿠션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미친 여자처럼 울부짖었습니다. 민준이 나간 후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밖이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이 조심스럽게 열렸습니다. 민준이었습니다. 그의 눈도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선미야, 이야기 좀 하자. 할 말이 뭐가 있어요? 다 봤잖아요. 내가, 내가 정말 미안해. 민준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칠 년 결혼 생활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은이는 대학 때 만났어. 우리 둘 다 어렸고 준혁이를 임신했을 때 난 겁이 났어. 아직 취직도 안 됐고 부모님께도 말할 수 없었지. 지은이 부모님도 결혼을 반대했고. 그래서요? 그래서 저랑 결혼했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선자리를 주선했어. 너는 좋은 사람이었고 난 그냥 도망치고 싶었어. 책임에서, 모든 것에서. 그럼 저는 뭐예요? 당신의 도피처였어요? 칠 년 동안 바보처럼 아이 못 낳는다고 죄인처럼 산 건요? 민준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지은이와는 계속 만났어. 준혁이를 그냥 버릴 수가 없었어. 내 아들인데, 하지만 너와의 결혼도 포기할 수 없었어. 부모님도 있고, 체면도 있고. 체면이요? 체면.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비참한 웃음이었습니다. 당신 부모님은 아세요? 며느리를 칠 년 동안 괴롭힌 걸 아세요? 모르셔. 아무도 몰라. 지은이와 준혁이 존재를 아는 건 나밖에 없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욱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고 저를 희생양으로 삼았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왜 검사는 안 받았어요? 저만 병원 다니게 했잖아요. 민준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입을 열었을 때 저는 또 한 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아이를 못 낳는 건 내가 아니라 나야, 선미야. 뭐라고요? 준혁이를 낳고 얼마 안 있어서 사고가 있었어. 회사에서 화학약품에 노출됐고 그 후로 정자수가 급격히 줄었어. 의사가 자연 임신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어. 저는 멍하니 민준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랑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걸? 응, 알고 있었어. 그럼 왜 결혼했어요? 왜 저한테 말 안 했어요? 말할 수가 없었어. 말하면 결혼이 깨질 것 같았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난 내가 아이를 포기할 줄 알았어. 시간이 지나면 체념할 거라고 생각했어. 민준의 솔직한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넌 포기하지 않았어. 계속 병원에 다녔고 한의원도 가고 볼 때마다 미안했어. 하지만 진실을 말할 용기가 없었어. 그래서 저만 죄인으로 만들었군요. 시댁에서 무시당하고 동네에서 손가락질 당하는 걸 보면서도 가만히 있었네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민주는 그저 무릎을 꿇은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지은이는 알아요? 당신이 불임이라는 걸? 응, 걔는 알아. 그래서 준혁이가 더 소중한 거야. 내 유일한 아들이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가 제 안에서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유일한 게 아니었구나. 나는 그저 대체품이었구나. 당신 부모님께는 제가 말할게요. 진실을 다. 선미야, 제발 그러지 마. 부모님이 알면. 그럼 어쩌라고요? 칠 년 더 이렇게 살라고요? 당신 이중생활 뒷바라지 하면서요? 민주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나가요. 오늘 밤 안으로 집 나가요. 변호사 선임하고 이혼 준비할 거예요. 선미야, 나가라고요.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민주는 천천히 일어나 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아마 지은이라는 여자에게 갔겠죠. 그의 진짜 가족에게로요. 혼자 남은 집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저는 그 고요함 속에서 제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스물일곱 살에 결혼해서 서른다섯 살이 된 지금까지 저는 무엇을 한 걸까요? 남편의 거짓말을 위한 들러리였나요? 시댁의 눈치를 보며 고개 숙이는 연습만 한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제 인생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걸요. 민준이 떠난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나고 시댁에도 진실을 알렸습니다. 시어머니는 기절할 듯 충격받았고 시아버지는 민준에게 전화해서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 이놈이 사람이냐? 며느리를 칠 년 동안 그렇게 괴롭혀놓고. 아이러니하게도 진실이 밝혀지고 나서야 시댁 식구들이 제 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칠 년이라는 시간은 돌이킬 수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즈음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속이 메스꺼웠고 냄새에 유난히 예민해졌습니다. 평소 좋아하던 커피향이 역겹게 느껴졌습니다. 설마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약국에서 임신 테스트기를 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두 줄이 나타났습니다. 임신이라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민주는 불임인데. 다음 날 병원에 갔습니다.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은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임신 육 주차시네요. 육 주 계산해보니 민준이 집을 떠나기 직전쯤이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때 떠오른 기억이 있었습니다. 두 달 전 대학 동창회가 있었습니다. 민주는 회식이라며 집을 비웠고 저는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그날 밤 동창회 이 차에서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 제게 고백했던 선배, 재혁 씨였습니다. 그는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아이 없는 삶의 괴로움을, 그는 아내의 외도로 무너진 결혼 생활을 이야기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위로하다 보니 어느새 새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술김에 실수가 일어났습니다. 아니, 실수라고 하기엔 저도 원했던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칠 년 동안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했던 제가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일지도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젯밤 일은 잊어주세요. 제가 정신이 없었네요. 재혁 씨는 미안하다고 자기 때문에 곤란해질까봐 걱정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서로 힘든 시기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잊으려고 했습니다. 민준에게 들키면 안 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임신이라니. 저는 병원 화장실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게 축복인지 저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임신 확인서를 손에 쥔 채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하지? 낙태? 그럴 수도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지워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배에 손을 얹으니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칠 년 동안 그토록 원했던 아이였습니다. 비록 사랑하는 남편의 아이는 아니었지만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민준이었습니다. 선미야, 변호사에게서 연락 왔어. 이혼 조건 협의하자는데 한 번만 만나줄래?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알았어요. 내일 만나죠. 전화를 끊고 임신 확인서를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했습니다. 만약 민준이 이 아이를 자기 아이라고 믿는다면? 황당한 생각이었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았습니다. 민준은 자신이 불임이라는 사실을 저만 알고 있다고 생각할 테니까요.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민준과의 마지막 관계 후 임신했다고 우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옳은 일일까? 양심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칠 년 동안 저를 괴롭힌 민준에 대한 분노도 끓어올랐습니다. 이 사람은 저를 칠 년 동안 속였잖아. 저도 한 번쯤은 속일 자격이 있지 않을까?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었을 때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약속 장소에서 민준을 만났습니다. 그는 많이 야위어 있었습니다. 선미야, 정말 미안해. 변명의 여지가 없어. 알아요. 이제 와서 사과해봤자 소용없다는 것도 알고요. 이혼 조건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할게. 집도 재산도 다 가져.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민준은 진심으로 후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늦었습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늦어버렸습니다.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응. 뭐든지. 칠 년 동안 진짜 한 번도 미안하지 않았어요?
걔가 병원 다니면서 우는 거 보면서도. 민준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했어. 매일 미안했어. 하지만 말할 용기가 없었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말하기 힘들어졌어. 결국 비겁했던 거네요. 응, 인정해. 난 비겁한 인간이야. 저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냈습니다. 이혼 동의서였습니다. 여기 사인하세요. 위자료는 오억, 집과 예금은 모두 제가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당신 부모님께는 제가 직접 진실을 설명했으니 그것도 감수하세요. 알았어. 다 받아들일게. 민주는 망설임 없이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서류를 받아들고 일어서려는데 민준이 물었습니다. 선미야, 넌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적어도 당신보다는 정직하게 살 거예요. 그 말을 끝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이혼이 정식으로 성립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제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다시 갔습니다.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은 제 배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기가 건강하게 잘 크고 있네요. 남편분도 기뻐하시겠어요. 이혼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실례를. 괜찮아요. 이 아이는 제가 키울 거예요. 혼자서요. 의사 선생님은 놀란 표정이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혼자 키우시는 분들 많아요. 힘들겠지만 할 수 있을 거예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배에 손을 얹었습니다. 미안해, 아가야. 내 아빠가 누구인지 엄마도 확실히 모르겠어. 하지만 엄마는 너를 사랑할 거야. 누구보다도. 민준에게는 이 사실을 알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는 평생 자신이 불임이라고 믿고 살 겁니다. 그리고 지은이라는 여자, 준혁이라는 아들과 살아갈 겁니다. 재혁 씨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이미 한번 상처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정말 그분의 아이인지도 확실하지 않았고 알린다 해도 좋을 게 없었습니다. 결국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저뿐이었습니다. 이게 옳은 선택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저도 민준처럼 거짓말로 살아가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칠 년 동안 죄인처럼 살았던 저에게 이것은 일종의 보상처럼 느껴졌습니다. 신이 주신 두 번째 기회처럼요. 임신 삼 개월이 되었을 때 배가 조금씩 불러오기 시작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신기했습니다. 제 몸속에 생명이 자라고 있다는 게요. 시어머니가 연락을 해왔습니다. 선미야, 정말 미안하구나. 우리가 너무 심했어. 다 민준이 때문이지만 우리도 책임이 있어. 괜찮아요, 어머님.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그래도 나중에 힘들면 언제든 연락해. 비록 이혼했어도 넌 우리 며느리였잖니. 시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들과도 이제 선을 긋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요. 친구들에게도 조금씩 연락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혼 사실을 알렸을 때 모두 놀랐지만 제 편이 되어 주었습니다. 잘한 거야, 선미야. 그런 인간이랑 살 필요 없어. 이제부터 내 인생 살아. 우리가 옆에 있을게. 따뜻한 위로가 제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위한 방을 꾸미고 육아용품을 하나씩 장만하고 있습니다. 가끔 밤에 잠을 못 이루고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이 선택이 정말 옳은 걸까? 아이에게 아빠가 누구인지 숨기는 게 맞는 걸까? 하지만 배에서 느껴지는 작은 움직임이 그런 생각을 멈추게 합니다. 괜찮아. 우리는 괜찮을 거야. 칠 년 동안 거짓말 속에서 살았던 저에게 이제는 제 진실이 생겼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제가 선택한 진실입니다. 창밖을 보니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겨울을 견뎌낸 나무들이 새싹을 틀고 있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에 재혁 씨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날 일은 정말 죄송했습니다. 저는 문자를 읽고 삭제했습니다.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영영 연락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모두를 위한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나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칠 년의 거짓말이 끝나고 나만의 진실이 시작되었다. 이 선택이 옳은지는 모르겠지만 후회하지 않기로 했다. 아가야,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세상 누구보다도. 일기장을 덮고 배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본 영상의 모든 내용은 실제 사건과 무관한 창작 스토리입니다. 특정 인물이나 단체와는 일체 관련이 없으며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픽션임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